썸네일 만들까?
안 돼. 예쁘게 찍어줘.
아까 방대한테 뜯어보더니 표정이 엄청 귀여워.
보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아입니다. 저는 지금 롯데 쇼핑몰에 와 있어요. 근데 지금 쇼핑몰이 아직 안 열려가지고 지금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은 여기로 온 이유는 머리가 너무 긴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좀 자르려고요. 그리고 혼자 자르는 게 아니라 오늘 언니랑 같이 잘라보려고 해요. 일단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안에서 좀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혼자 있으니까 부끄럽다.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마지막으로 머리를 잘랐잖아요. 그때 완전 짧아가지고 거의 애봉이 수준이었는데 그때도 구독자님들이 막 많이 놀리셨단 말이에요. 애봉이라고. 이번에는 한 요 정도? 그 허리래. 어깨 위? 정도만 자를 것 같아요. 근데 언니도 머리 자른다고 했는데 언니도 단발로 자를지 아니면 그냥 조금 다듬을 그래. 아니면 그냥 조금 다듬을지 잘 모르겠는데 봐야 할 것 같아요. 사실은 원래는 2시에 하려고 했는데 근데 아침 시간에밖에 안 돼가지고 이렇게 아침 일찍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언니를 기다리고 머리를 같이 자르면 될 것 같아요. 기대된다. 이제 긴 머리도 안녕. 마지막 긴 머리 모습. 방금 언니한테 메시지를 보내고 답장이 왔는데 지금 차를 탔대요. 그래가지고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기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혼자 찍으니까 어색해.
오랜만에
부끄러워? <laughs>
<laughs> 부끄럽네?
너무 뭔가 부끄럽지 않아?
어.
뭐지? 왜 약간 원래 우리가 영상 찍을 때 오빠랑 찍고 하니까.
그것도 우리 이거 안 들고 다니잖아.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안 부끄럽지.
<laughs> 아, 이번에는 이렇게 있으니까 광야 앞에.
근데 지금은 아니야.
아까 나 10시에 도착을 했거든? 아직 안 열었어.
쇼핑몰 안 열어.
<laughs>
<laughs> 왜 일찍 와?
아니 혹시나 늦을까봐 저번에 항상 언니가 기다려줬잖아.
아니 근데 이상하게 카메라 켤 때마다 나만 늦어.
어.
<laughs> 그렇지 않아?
맞아. 언니는 근데 어디까지 자를 거야?
상한 부분만.
상한 부분만. 언니는 많이 안 자를 거구나.
아마도 너 요만큼인가?
조금만. 난 좀 많이 자를 거야.
<laughs>
<laughs> 아 근데 막 엄청 단발까지는 아닌데 약간 어깨 위?
응.
살짝?
위?
응.
애봉이?
아니야.
<laughs> 그러면?
아니야, 애봉이 말고 스타일이 달라.
아, 스타일 달라?
있어. 내가 저장해 놓은 게 있어.
사진 있어? 어. 언니 너 사진 있어. <laughs> 아, 예쁘게 사지 말고.
엄마 애봉이 사진? 아, 난 또. 아, 어떻게 자를 건지.
아, 어디 들어가.
아, <laughs> 나 부끄러워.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저번에는 오빠랑 찍었단 말이야.
부끄러운데? 아니 그때 고프로 들고 다녔을 때는 엄청 작잖아.
작잖아. <laughs> 이거는
전혀 티 안 나요. 근데 이거 카메라 핸드폰 엄청 커요.
너무 커. 그러니까 괜찮겠지?
그거 어떡해요?
원래 가지 말까?
아, 가지 말까?
<laughs>
근데 연락 왔는데?
어디냐고?
<laughs> 화이팅!
아, 나 미치겠네. 화이팅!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laughs> 친구냐고 물어보셨어요. 친구예요.
네, 그때 한 번 오셨죠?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쌤이요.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미인대네.
<laughs> 영상 찍어도 괜찮을까요?
아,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하시게요?
네?
어떻게 자르시려고요?
저 좀 짧게. 네. 머릿결이 너무 상했죠. 저번에 마지막으로 잘라주시고 한 번도 뭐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앞머리는 제가 조금씩 네, 잘라가지고 한 번 망했어요.
예, 예. 앞머리는 조금씩.
<laughs>
<laughs>
근데 없으니까.
오빠 보고 싶다. <laughs> 네, 한국 갔어요.
오빠 가셨죠? 어,
이제 한 3주?
3주 정도?
네, 한 3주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제 곧 다시 와요. <laughs> 원래 오빠랑 같이 찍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네네.
<laughs> 제가 인스타에 저장해 놓은 게 있는데 이런 느낌으로 자르고 싶어요. 자르고 싶기는 한데 괜찮을까요?
음.
아이고, 땀난다. 이게 제가 머리가 좀 얇아가지고 될지는 모르겠네요. 부끄러워요. 아, 이건 너무 밝다. 아,
아니면 오늘 파마 시간 돼요?
저는 시간, 네, 괜찮아요.
시간 되면 이쪽에 곱슬도 좀 있어가지고 여기
네, 저 원래 좀 곱슬이 조금 있어요.
매직 피고 여기 살짝 한번 말아볼까요?
아, 네, 좋아요.
그렇게 해줄게요. 여기 이리기장 자르면 드라이 못하면 뻗쳐요.
네. 아, 맞아요. 막 이렇게 돼요. 자갈치처럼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떻게 이거를
아, 언니 괜찮아요? 콧구멍이 너무 이상하게 나오네. 일단 전 머리를 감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아차. 또 어머, 이마가 빛이 나. <laughs> 이마가 빛이 난다. 어머.
오늘 뭐 엄청 바쁘시던데. 통역도 하시고.
네. 너무 좋죠. 시간도 빨리 금방 간 것 같고. 저번에 머리 해주실 때도 구독자님들도 다 너무 예쁘게 해줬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아유, 근데 그거는 저도 예상했어요.
아, 짐을 못해서.
기대하지도 않았어요. 그래도 인도네시아 사람들 중에서는
그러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머리가 거의 90%인 것 같아요.
에이.
좀 괜찮은데 언니 한 3시간 정도 걸리는데 괜찮아요?
언니 그 영화 한 편, 영화 보고 오세요.
<laughs>
영화 한 편 저기 위에.
아니, 영화 보러 올래? 인사이드 아웃 새로 나왔던데. 고마워. 짧아졌다.
그러면은 오빠 없는 동안 혼자 영상 찍는 거예요?
네, 근데 많이 찍지는 않고 그냥 조금씩 조금씩 가끔. 괜찮아?
아니요, 아니요.
아,
처음 할 거라서.
처음 해봐요.
파마? 아, 진짜요? 어. 한국 와서 메이크업만 받고 파마 한 번도 안 해보고.
네, 머리는 네, 붙임머리 했었어요, 그때는. 언니도 저기서 머리 하고 있어요. 처음 해봐가지고 잘해주시겠죠? 저번에도 잘해주셔가지고. 자를까 말까 고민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혹시나 재작년에 좀 한번 잘랐는데 좀 망했거든요. 또 자르면 좀 망할까 봐 약간 이런 생각 많이 해가지고. 다리 너무 예쁘다.
오, 예쁘다.
뭐야?
와.
여기 보여줘. <laughs> 오래 걸리는데 괜찮아?
이렇게 됐습니다.
배 안 고파?
왜 안 고파?
여기 서 있으면 힘들잖아. 짱 이뻐. 언니 찍어줄까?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상하지 않아요? 저 너무 궁금해요.
너무 가까워요. 궁금해요?
<laughs> 너무 가까이 찍지 마.
<laughs> 너무 가까워.
나 이마에서 물이 났어, 아까도.
<laughs> 몰라서?
이마가 너무 반짝거려.
아, 근데 블링 블링하면 그게 트렌드 아니야?
아니, 블링 블링이 아니잖아.
<laughs>
언니 진짜 잘 어울린다.
헤헤.
짱 이뻐.
고마워.
나도 예뻐지고 싶어.
부끄럽네.
어,
나도 예뻐지고 싶다. <laughs>
<laughs> 부담 주지 마. <laughs>
마음의 소리가. <laughs>
졸렵니?
응?
졸려워?
아니? 외계인 같은 외계인. 외계인.
<laughs>
아니, 3시간 정도 걸린대.
괜찮아. 그거 빠른 거야.
괜찮아? 빠른 거야?
나 때는 5시간.
5시간? 뭘 했는데?
고향에서 매직 같은 거.
매직 하는데 6시간 걸려?
5.
5시간 걸려? 진짜
옛날이니까 옛날.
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그래서 너무 신기해.
예뻐지겠다.
언니보다 더 예쁘겠어.
아니야.
더 예쁘.
여자만 하지 마, 우리 서로 서로. <laughs>
여자 언어.
아, 그죠. 손절할 거야. <laughs> 관계없이 영상 찍으니까 진행자 없어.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대답하고 하기만 했지.
그냥 대답하기만 했어.
우리는 진행을 못해. 나 약간 질문 이런 걸 잘 못해.
진행 못.
오빠는 되게 잘하잖아.
그니까.
아, 질문하고 물어보고 뭐 어떠세요?
홍보하고.
이러는데 그러니까 아니 오빠 좀 따가워. 다시 돌아올게요. 이거 좀 하고.
이거 먼저 보고?
배터리 없어.
아,
왜? 하지 마.
수아가 이상하다.
얼굴이?
말이 점점 이상해졌어. <laughs> 졸려와가지고.
원래 일찍 자가지고.
몇 시에 잤어? 몇 시에 잤어?
2시.
그게 일찍이야?
<laughs> 2시는 일찍이지. 다시 눈물이 나.
눈물 나요? 왜요?
아니, 하품을 해가지고.
아,
<laughs> 하품을 해가지고.
저 때문에 우는 거 아니죠?
에이,
아, <laughs>
<laughs> 큰일 나요.
아니죠. 눈물이 난다고 하더라도 행복의 눈물이겠죠.
말 잘한다.
아,
머리 만지면 원래 졸려요?
살짝 좀
감이 와요.
아, 나른해가지고.
하고 나서 머리를 만져주면,
아, 시원해지면서 나른해져요.
네, 이 머리 한번
<laughs>
야고.
해볼게.
아, 네.
찍어줄까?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언니 놀고 있어요.
오빠가 영상 편집하고 막 이러는 거 하면 엄청 막 피곤해 하잖아요. 그렇구나 했는데 안 해봤던 거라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려워, 어려워. <laughs> 그리고 뭔가 이게 손님들한테도 찍자고 하기도 말 꺼내기도 조금 민망하고. 근데 또 의외로 인도네시아 분들 그냥 해도 괜찮아 이런 분들.
인도네시아 분들은 약간 그런 거에 별로 신경을 안 써가지고 많이 봤어요. 그 머리 되게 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이게 아무래도 매직이다 보니까 한 며칠은 좀 붙을 거예요.
네. 이렇게 머리가 아예 그 곱슬기가 없는 거 보는 게 처음이에요.
섬세하시다.
그러니까.
하나하나 다 신경
원래 다 하나하나 하는 건데요, 매직. <laughs>
너무 잘 어울려. 아직이야?
야. 내 머리가 이렇게 깔끔한 거 처음 봐.
처음 봐.
그치? 항상 노저분해가지고.
서로 예쁘다 그러네. <laughs> 예쁘다.
여자들은 다 그런 거 있잖아요. 예쁘다 이러고.
그거 매달고 한 20분, 30분? 화장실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신기하다. 잘 찍어주려고. <laughs> 외계인한테 납치당한 것 같아.
외계인으로 변신. <laughs>
언니 힘들지?
아니?
돌아다닐래?
아, 그것도 훨씬 더 힘들어.
아, 그래? 오빠는 이런 거 잘못 기다려가지고 항상 돌아다니거든.
잘 못 기다려요.
예, 이게 가만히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어렵다고.
그래서 여자들이 그냥 아무 말 없이 미용실을 같이 가서 3시간짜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얘가 진짜 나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테스트가 나와.
오.
그걸로 테스트하는 거예요?
진짜 좋아하면 옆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손잡고 계속 눈만 보고 있어요.
아,
그러면 저는 이제 머리 하다가 저로 좀 가시라고 이렇게.
<laughs> 실제로 있어요?
그러니까
옆에서 이렇게 손 잡으면서 기다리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되는데.
<laughs> 왜요?
어? 남자들의 약간 적이 <laughs>
왜요? 남자들의 비밀인데. Sweet하다. 옆에서 손 잡고 기다리는. 이상하게 나왔다. 와, 진짜 외계인을 납치당한 것 같아.
썸네일 만들까?
안 돼. 안 돼. 예쁘게 찍어줘. 아니. 나중에 오빠한테 보내주면 오빠 좋아할걸?
몇 개 남았어.
Sisa berapa, Kak?
어? 어?
Sisa berapa?
시사? 아, 시사브라바. 하나 외웠어.
<laughs> 너무 이상하게 생겼어.
완전.
문어 같은 문어.
아까 방대한테 그거거든?
보냈어?
표정은 왜 저러는겨?
왜 이쁘기만 한데.
방대가 그랬어.
좋은 말을 안 해줘.
그러니까요. 단 한 번도 좋은 말을 해준 적이 없어. <laughs>
나도 좀 찍어도 돼요?
아, 네네, 네, 당연하죠. 저는 아직도 카메라가 어색해요.
저도 찍는 것도 어색하고 찍히는 것도 어색하고 미칠 것 같아요.
이제 익숙할 때도 됐는데 전혀 익숙하지가 않아. 이거 좀 주세요.
아니, 수아가 외국인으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돼요. 좀 웃기게 생겼다.
오, 예쁘다.
아직 안 됐는데요.
잘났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딱 보면 알죠? 일단 딱 보면 알죠? 괜찮나요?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커피도 찍었고.
많이 크죠? <laughs> 감사합니다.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커트리만 받을게요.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진짜 안 돼요.
안 그래도 해준다 그랬어.
아니요, 진짜, 아니요, 진짜 안 돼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진짜 안 돼요.
한번 해준다 그랬어.
근데 엄청
왜요, 왜요?
아니, 안 돼요.
비싼데요?
어?
안 돼요,
아니, 안 돼요.
왜 안 돼?
아니, 진짜 안 돼요.
아니. 저번에 한번 오늘은 그냥 커트리만 하고 다음번에 이제 뭐 하면 돼.
이거 진짜 안 돼요.
우리 마음에 드는 거 하면 다음번에는 이제.
아, 너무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알겠어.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됐어요. 그만해, 그만.
아유, 감사합니다. 머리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먼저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얼굴 빨개지셨어. 어떡해.
너무 예상도 없네.
그러니까. 안 그래도 머리 할 때도 진짜 너무 잘해주셨거든요. 그렇지 않아?
그치?
되게 섬세하게 막 잘라주시고.
그러니까 하나하나 다 그렇게 해주셔서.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그래도 컷 값만 받으신다고 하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그니까 감사합니다. 엄청 스타일이 마음에 드실 거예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니 근데 진짜 이거는 막 아까 그거 해주셔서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렇지 않아?
이거 달라진 것 같아.
어떤 거 같아요? 어떤 거 같아요?
잘 어울려. 한국 언니 같아. <laughs> 배고프겠다.
왜? 언니 뭐 먹고 싶어? 언니 진짜 너무 미안해.
짜장면. 괜찮아.
미안해.
언니는 그거 좋아.
좋아?
미용실의 향 좋고 미용실 분위기 자체가 좋아. 약간 여자 여자 같죠.
그치. 맞아.
<laughs>
<laughs> 약간 여자들은 미용실 좋아하긴 하지. 그럼 저희는 일단 밥 먹으러 가볼게요.
가보러 갑시다.
네. 고고. 이렇게 머리 다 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네.
어때요? 저희 머리 예쁘죠? <laughs>
좀 빨라진 거 있죠? <laughs> 네.
난 많이 달라졌지. 완전 짧아졌어.
근데 우리 여자들 그거 있지 않아?
뭐?
앞머리 있으면은 항상 집에서 혼자 자르고 후회하고.
맞아.
<laughs> 응.
항상 망해 혼자 자르면. <laughs> 이제 절대 혼자 자르지 않을 거야.
아니, 혼자 또 자를 거예요?
잘라야 돼 근데. <laughs> 혼자 자르긴 해야 돼. 근데 언니는 진짜 앞머리 진짜 어울린다.
고마워. 나 이럴 때 어떻게 반응할지 <laughs> 모르겠어.
그냥 고마워만 하면 돼.
아주. <laughs>
탕수육이 왔습니다. 언니 찍먹 부먹.
싱어.
<laughs> 다행이네. <laughs> 따로 나와가지고 다행이네. 이렇게 짬짜면도 나왔습니다. 짬짜면이랑 탕수육. 언니 거는 아직 안 나왔어요.
네.
언니도 짬짜면 시켰는데 아직 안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는 이만 밥을 먹겠습니다. 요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20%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래가지고 편하게 먹고 엔딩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먹고 찍겠습니다. <laughs>
빠빠이. 저희는 오늘 이렇게 같이 머리를 잘랐고요. 밥도 이렇게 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고.
네. <laughs> 어때요? 머리 마음에 들어요?
머리 엄청 마음에 들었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 다행이다.
그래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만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봐요.
다음 영상에서
바이바이. 가자.
가자.
가자. 감사합니다.